개인 위생관리 굉장히 중요한데, 위생관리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음, 작업자의 매일 점검 의무사항이 있겠죠. 매일 점검, 점검해야 될 사항은 작업복, 위생복, 위생모, 안전화를 착용했느냐 음, 점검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개인의 건강상태 확인해야 되겠죠. 그 다음 작업 전 따-, 따뜻한 온수로 업무용 소독비누를 이용해서 삼십 초 이상 씻는 거, 이런 거 매일매일 같이 점검해야 됩니다. 작업 공정 중 개인위생관리, 자, 화장실 이용 후 신체 일부를 만진 경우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한다라든지, 작업복 착용 후 작업장 이탈을 금지한다든지, 작업화와 외부용 신발을 반드시 구분해야 됩니다. 마스크는 코까지 착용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식품위생법에 준한 안전관리 지침서에 보면 건강진단은 연 일 회, 연 일 회, 일 년에 한 번 반드시 건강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여기 바로 문제가 나온 적 있죠. 음, 문제에서도 이런 문제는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연 일 회. 식품 영업에 종사할 수 없는 질병, 영업을 할 수 없는, 영업에 종사할 수 없는 질병이 우리가 정해져 있죠. 결핵이라던가, 뭐 비감염성 역시 제외됩니다만 결핵이라던가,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A형 간염 그런 병이라던가, 피부병, 화농성 뭐 질환이라던가 에이즈 그런 요런, 그런 질병에는 식품 영업에 종사할 수 없다. 아, 그런 거에 대해서 어, 한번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식중독에 대해서 공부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파트가 대부분 식중독하고 감염병 쪽입니다. 아, 암기할 게 너무 많죠. 음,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무조건 암기한다 이런 마음으로 지나갈 수는 없고 넘어갈 수 없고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어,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식중독의 이해, 식중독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죠. 유독하고 유해한 물질이 음식물에 흡인되어 경구적으로 섭취하여, 섭취하여 열을 동반하거나 열을 동반하지 않으면서 구토, 식욕부진, 설사, 복통을 일으키는 질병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식중독을 예방하기 원칙이 있겠죠. 예방 원칙으로는 이렇게 아홉 가지가 있는데, 음, 다 우리가 아는 얘기들일 겁니다. 신선한 식품을 충분히 세척 후 사용하고, 방충, 방서망을 설치하시고, 식품 취급 시 손, 복장을 청결히 하시고, 잔여 음식을 폐기하시고, 화농성 질환 종사자의 작업 금지, 종사자의 정기적인 건강 진단, 식품의 냉장 보관과 신속한 섭취, 완전히 익혀 먹고 끓여 먹기, 이렇게 하시면 식중독은 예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식중독의 발생 시 어떤 대책을 하면 좋을까요? 대책. 식중독이 의심되면 보건소에 신고하시고 추정 원인 식품을 수거하시고, 그 다음에 한의사, 의사님들은 군수에게 보고하시고, 우리가 좋아하는 그분 식품의약품 안전처장님께 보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식중독의 분류. 자, 가기 전에 오른쪽 자, 보시면 페이지 백십삼 페이지에 세균성 식중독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나오죠. 이런 문제가 거의 백 퍼센트 나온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는 감염병과 식중독을 두 개를 다 알아서 두 개를 비교할 수 있겠느냐, 너희들이 이런 얘기입니다. 두 개를 반드시 비교해 봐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이런 문제는 반드시 나온다. 어, 이렇게 알고 한번 풀어볼까요? 정답은 사 번. 자, 극소량이 아니다. 이런 부분이 잘못됐다라는 걸 아시고 식중독의 분류로 가보겠습니다. 사실은 이게 오늘 제일 중요한 파트입니다. 이 분류가 머릿속에 들어있고 공부하는 것과 들어있지 않고 공부하는 것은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어려우시더라도 이 표부터 먼저 머릿속에 꼭 집어넣으시고 밑으로 내려가셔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식중독의 분류에는 세균성이 있고 바이러스성이 있고 화학적이 있고 자연독이 있습니다. 다시 세균성에는 감염형과 독소형이 있습니다. 자, 바이러스에는 노로바이러스, 로타바이러스, A형 간염 바이러스. 화학적 식중독에는 유해첨가물, 금속, 농약이 있고 자연독에는 동물성, 식물성, 곰팡이독이 있습니다. 감염형에는 살모넬라, 장염비브리오, 병원성 대장균, 캠필로박터, 여시니아, 하나 더 있다면 리스테리아가 있습니다. 자, 독소형에는 보툴리누스, 포도상구균, 웰치균이 있는데 이거를 외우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외우시는 게 좋아요. 앞머리만 따서 살, 장, 병, 캠, 여, 리 이렇게 살장병, 캠열이, 살장병, 캠열이 이렇게 몇 번 따라 하시면 좋겠고, 독소형은 도, 보, 포. 얘네들은 전부 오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 입술을 쭉 내밀어서 오 해주세요. 오, 도, 보, 포. 다음 중 감염형 식중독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이러면 독보포가 아마 하나 끼어 있을 겁니다. 그렇게 골라내시면 됩니다. 반드시 외워주세요.
자, 세균성 식중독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균성 식중독은 발생률이 아주 높습니다. 여름철에. 그 중에서 감염형 보시죠. 감염형 중에서 살모넬라, 장염비브리오, 잘장병 이렇게 어, 대표적인 식중독인데 감염형의 살모넬라, 그람 음성이고 무포자 간균입니다. 최저온도 삼십칠 도를 좋아하는, 자, 원인식품으로는 계란, 어육, 뭐 거의 거의 골고루 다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복기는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이고, 자, 예방 중요합니다. 예방 육십 도에서 이십 분 또는 칠십 도에서 삼 분 정도 가열하시면 음, 예방이 됩니다. 역시 여름에 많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비브리오, 장염 비브리오, 이거 우리 여름에는 꼭 들어보는 단어입니다. 뉴스 같은 데에 꼭 나오는데 특히 여름철에 갑니다. 여름철에 많이 발생합니다. 그람 음성이고 무포자 간균인데 열에는 약합니다. 그러니까 익혀 드시면 전혀 문제는 없는데 예, 생으로 드시니까 이런 게 발생합니다. 소염균, 예, 소금을 좋아하는 균이죠. 식염에서 잘 자랍니다. 중온균, 십오 도 정도를 좋아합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증상은 어, 삼 종 세트 어, 그대로 나오고, 원인 식품은 어패류와 생선, 교차 오염을 주의해야 된다. 교차 오염, 어, 간단히 말씀드려서 어, 세균에 오염된 행주나 칼이나 도마나 이런 데에 세균이 붙어있을 수 있겠죠. 이런, 이런 식중독 균이 들어있을 수 있겠죠. 이런 균이 이제 생선으로 옮아간다든가 아니면 생선에 오염된 그 생선이 다시 거꾸로 도마나 행주로 간다든지 이래서 서로 교차해서 오염이 발생할 수 있는 오염을 교차 오염이라고 하는데, 특히 그런 식기, 도구는 굉장히 세척이 잘 돼야 되겠죠. 잠복기는 열 시간 정도 걸립니다. 수돗물에 세척하거나 익혀 드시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장염 비브리오, 어, 여름에 꼭 주의해야 됩니다. 병원성 대장균, 사장병 중에 세 번째, 역시 자, 얘는 그람 양성입니다. 별표, 얘는 그람 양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동물의 대장 안에 서식하고 식품이나 물 등에 검출되었다면 분변에 예, 식품이 오염되었음을 알 수 있다. 이 분변이 식품을 오염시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물 등에 떠다니거나 뭐 이래가지고 식품에 오염됐을 것이다. 분변 오염의 지표로 우리가 병원성 대장균을 어, 부릅니다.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독소 이름은 베로톡신입니다. 어, 병원성 대장균 중에 오일오칠이라고 했는데 얘는 뇌신경계 질환이나 설사 복통을 일으키는 음, 이런 증상이 있습니다.
원인 식품은 환자의 분변이나 덜 익은 육류라든가 살균된, 살균이 덜 된 우유라든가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사회장병, 그 다음에 얘는 또 역시 가열하거나 하면 쉽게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회장병 외에 캠리어, 캠열이 뭐 상관없습니다. 캠필로박터, 얘가 요즘 대세입니다. 대세, 대세. 대세라는 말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자, 제가 못 쓰겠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캠, 필, 비, 와이, 캠필로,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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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필로, 그다음에 박터, B A C T E R, B A C T E R, 캠필로박터 제가 써봤습니다. 쓰는 이유가 있어요. 자, 캠필로박터는 S자형 나선 모양의 편모가 있으며 나선 모양을 한다. 이렇게 나선으로 움직이고 모양 자체도 나선형이란 소리입니다. 어, 원인균은 캠필로박터 jejuni, jejuni, 자, 미호기성이고 공기를 싫어하죠. 삼십에 삼십이 도에, 사십이 도에서 발육하는데 극소량만으로도 발병한다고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치사율은 좀 낮은 편입니다. 소나 돼지나 닭고기 같은 이런 가금류나 소독되지 않은 물 이런 데서 발병을 합니다. 잠복기는 일주일 정도고 열에 약합니다. 캠필로박터 jejuni, 리스테리아와 여시니아도 요즘에 좀 뜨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리스테리아, 한, 아, 앞에만 한번 써볼게요. 리, 스, 테, 리, 아. 자, 또 한번 써봤습니다. 쓰는 김에 하나 더 써볼 거예요. 여시니아, Y, 여, 여, E, R, Y, 여. 영어 시간인가요? 여시, 여시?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여시니아, 이렇게 나갑니다. 리스테리아 monocytogenes, 그람 양성입니다. 아까 하나 나왔었죠. 그람 양성. 그람 양성, 요거는 아까 병원성 대장균에서도 한번 봤습니다. 리스테리아는 그람 양성이고 통성 혐기성 무아포입니다. 균은 리스테리아 균이고 역시 저온균입니다. 차가운 온도를 좋아하고 합니다. 호염성이기도 합니다. 소금을 좋아한다는 뜻이죠. 증상은 조산, 사산을 유발하고 뇌수막염을 일으킵니다. 원인 식품은 식육, 알류, 유제품, 생선이 되겠고 역시 가열하면 됩니다. 자, 여시니아 엔테로콜리티카, 이름이 참 그렇죠? 여시니아 엔테로콜리티카, 얘도 그람 음성이고 편모가 있고 호냉성, 얘는 차가운 온도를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당 독소를 생산하고 그다음에 역시 삼 종 세트, 구토, 복통, 설사 이런 게 나옵니다. 열도 납니다. 열도 돼지의 장 내용물이나 토양에서 원인식품을 찾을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소독과 세척을 잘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음, 세균성 식중독 중에서 감염형이었어요. 감염형. 자, 다시 한번 위로 한번 가봐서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까봐. 그람 염색법이 뭐냐, 그람 음성, 그람 양성 계속 이런 말이 나오는데 예, 한번 궁금해 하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읽어보겠습니다. 세포, 세포벽의 구조 차이, 구조나 두께 이런 거에 따라 다른 색으로 착색시켜서 어, 분류하는 염색법입니다. 어, 색깔이 이, 나냐 안 나냐 어, 다른 색깔로 착색을 시켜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붉은, 붉은 색깔을 띠면 양성이고, 음, 붉은, 그, 그런 음성, 음성균이 이 붉은색을 띈다. 다시 음성균이 이제 붉은색을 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붉은색을 띠는 색소를 사용하면 그런 음성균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양성균은 어, 색깔이 안 난다는 얘기죠. 색깔이 안 나면, 탈색되지 않으면 양성이고, 색깔이 나면 음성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부분 음성이었는데 병원성 대장균하고 아까 리스테리아가 양성이었죠. 네, 그거 우리 한번 양성이었다. 그 정도만 기억하시고 되겠습니다. 그, 야, 기억하시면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여시니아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잘못 설명한 것을 고르시오. 네, 그람 음성인데 양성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걔가 잘못된 거다. 이렇게 해주시고 양성은 두 개밖에 없었다. 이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까지 했고 음, 독소형에서 이따 만나요.